자, 오늘 경기가 펼쳐지는 이곳 경기장 팬들의 함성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그 기대에 부푼 마음이 결과로 이어질지 멋진 승부 기대해 보겠습니다.
Russia against Iran.
비가 오는 날씨 속에서도 경기를 보기 위해서 낮부터 참 많은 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킥오프합니다. 친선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탐색전으로 갈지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양팀 모두 준비한 플랜대로 경기를 주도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을 거예요.
경기 초반에 주도권을 어떤 팀이 잡게 될지요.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사만 고도스, 메흐디 타레미 동료를 보고 찔러줍니다.
좋은 볼이에요.
골리자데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사만 고도스. 자, 좋은 찬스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코너킥입니다. 슛! 골대 오른쪽 살짝 빗나갑니다.
슈팅은 참 좋았는데요. 방향이 조금만 안쪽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메흐디 타레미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키퍼가 처리합니다. 메흐디 타레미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오늘 경기 초반에 어떤 경기 운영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먼저 주도권을 잡기 위해 어떻게 할 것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적극적으로 압박을 하거나 점유율을.
슛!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Russia after 15 minutes is number 11.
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미드필더 지역에서 소유권을 가져온 이후에 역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네, 미드필드 지역에서 공을 뺏으면서 공격 전환이 매우 빨랐어요. 수비가 대응하지 못하면서 득점을 허용하고 마네요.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차차스 슛! 아, 드리블 돌파는 좋았는데요.
볼을 받자마자 앞으로 달려나갔었거든요.
공이 너무 휘었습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자, 이거 있어요.
크로스! 걷어냈습니다. 메흐디 타레미. 맞은편으로 패스.
이렇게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면 결국 중앙의 공간을 쉽게 만들 수 있게 되거든요. 굉장히 훌륭한 경기 운영입니다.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끊어냅니다. 밀라드 모함마디. 자, 이제 30분째가 다 돼갑니다.
공수전환 좋아요.
절호의 기회입니다. 슛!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The goal scorer for Iran after 30 minutes is number 9, Mehdi Taremi.
특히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네요. 정신적으로는 쫓아가던 쪽이 약간 유리한 면도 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경기는 다시 원점입니다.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때립니다.
아, 이거! 아,
골대 왼쪽 살짝 비껴나갑니다.
네, 역시 아쉬워하네요. 조금만 방향을 틀었으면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슛! 역전! 역전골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n after 37 minutes is number 9,
자, 멋진 스루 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굉장히 멋진 플레이였어요.
Mehdi Taremi.
낮게 깔려 들어가는 스루 패스를 찔렀다는 것이 대단히 인상적인데요. 수비수에 의해 차단당하지 않고 아주 절묘한 공간을 통과했습니다.
메흐디 타레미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이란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오미드 누랍칸, 메흐디 타레미, 아즈문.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아즈문, 수비를 제칩니다.
이란으로서는 결과적으로 실패했지만 성공했다면 득점 찬스였어요. 좋은 승부수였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이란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사르다르 아즈문, 다시 중앙 쪽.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전반전 2대1 한 골 차로 끝났습니다. 두 팀 모두 골 장면이 많이 나왔던 전반전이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this is a quick reminder to let you know that you'll be able to catch today's match broadcast live on our club's FM station.
네, 하프타임을 맞아 공수 밸런스를 어떻게 조정하고 나오는지에 따라 후반전 양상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치열했던 전반전이 끝이 났고요. 이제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슛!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자, 과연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사르다르 아즈문,
공 내주지 않습니다.
타레미 찔러줍니다. 빠집니다. 패스 좋은데요.
슛!
때립니다. 막아냈습니다. 흘러나옵니다.
이것은 칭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아주 멋진 선방이었어요.
자, 올렸습니다. 헤더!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또다시 동점입니다. 두 팀 대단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Russia after 57 minutes is
정확한 헤더였습니다.
아, 좋은 헤더였어요.
number 7.
헤더 타이밍 기가 막혔습니다.
오늘 경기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다음 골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아, 양팀 모두 멋지게 주고받았어요. 뜨거운 함성이 경기장을 뒤흔들 정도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왔어요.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이란 역전골 넣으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갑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n after 59 minutes is number
아즈문 키퍼와 1대1 상황에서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20.
화려한 플레이도 좋지만 이런 1대1 상황을 확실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야말로 팀에 정말 필요한 자원이거든요. 압박감이 상당했을 텐데도 정말 침착하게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이란 한 발 앞서 나갑니다. 후반전 15분이 지납니다.
아, 실수인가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뒷공간으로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밀라드 모함마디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오미드 누랍칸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결정적인 패스가 될 수도 있었는데요. 수비가 막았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사르다르 아즈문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흐름을 조절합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네, 적극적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한번 지켜보시죠.
박스 안쪽으로 머리로 다시 한번 슈팅!
지키기만 해도 좋은 시간대인데 적극적으로 공격하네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가나요?
슛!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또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Substitution for Russia, number 24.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9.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코너킥 상황에서 신장이 좋다는 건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공이 그대로 흘러나갑니다. 그대로 라인 밖으로 빗나갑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끊었습니다. 알리 골리자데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알리 골리자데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공 빼앗습니다. 슈팅! 베이란반드 막았습니다. 튕겨나온 볼. 실수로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Substitution for Russia, number 10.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21.
같은 쪽의 벤치에서 또다시 움직입니다. 이 선수를 이 시간에 투입한다는 것, 좀 어떤 의미일까요?
공격 자원을 투입함으로써 경기 흐름을 자신들의 페이스로 가져가겠다는 의도인 걸로 보입니다.
받았습니다.
오, 옵사이드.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Substitution for Russia, number 13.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15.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Substitution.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추가 시간은 3분입니다. 메흐디 타레미. 자, 좋은 찬스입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역전당한 채로 결국 경기가 끝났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움직임이 좋지 못했어요. 홈팬들 앞에서 망신을 당했네요.
We are glad to inform you that today's match day programs are available from stands located by the gates.
네, 그렇죠. 오늘 방송 중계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I'm sure they will make fine souvenirs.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